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아버지, 이 새벽에 도움받게 하옵소서. 여호와 이레 준비된 복을 다 가져가게 하옵소서. 나와 내 자손이 오늘도 보호받게 하옵시고 하는 일마다 남에게 유익을 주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복나무 많이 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내가 무지하여 믿음 없는 자 되지 말게 하옵시고 믿음이 바로 지식이라는 걸 깨닫게 하시사 하나하나 고침받게 하옵소서. 기다려 왕의 복을 받으라고 했으니 끝까지 기다림이 내 것이 아닌 걸 깨닫게 하옵시고 그리스도의 은혜로 되는 걸 알게 하옵소서. 사 단계 회개로 분명히 받을 줄로 믿사오며 자손은 더 잘 될 줄로 믿사옵고 가정의 구름은 떠나갈 줄 믿습니다. 악신은 물러갈 줄 믿습니다. 모두 행복 속에 찬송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따라합시다. 잘 됩니다. 말하는데 세금도 없고 말하는데 무슨 특별한 훈련이 필요 없어요. 그렇게 잘 된다 그러면 하나님은 말한 대로 잘 되게 해준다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말은 쉽게 해놓고 나, 나 자신이나 부부간이나 자녀들이나 가정이나 사업에나 뭐 일 생기면 그래가 되겠나? 그만 이래서 안 되는 쪽으로 내가 말을 해버리면 그게 그대로 안 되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도 몰라요. 말한 거는, 행동한 거는 하나님이 그대로 되돌립니다. 그걸 없애는 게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요. 사 단계 얘기하면 다 지워버려요. 그렇게 그렇게 안 되는 쪽으로 가던 게 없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거 없어지니까 나하고 재앙하고는 상관이 없어지고 나에게는 그때 다시 말하는 그게 복이 나에게 또 임해요. 그럼 언제든지 잘 된다고 말을 꼭 하시면서 문제가 생기거든 그래도 더 잘 된다. 왜? 사 단계 얘기하면 문제를 뭐로 바꿔줘요? 복으로 바꾸잖아요. 그게 출애굽기 십사 장 기록 아니에요. 문제 어려움이 복으로 바뀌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밤송이에 찔리지만은 이것을 밤송이가 온 것도 감사를 해버리면 더 잘 된다고 하면 그 밤송이가 없어지고 알만 나와요. 그게 하나님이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그 어린아이로 우리 생각을 해보세요. 한 두 살, 세 살, 네 살 요렇게 됐을 때 밤송이 큰 걸 가지고 그 곁에 가서 내가 거무질라 그러는데 부모가 가만히 쳐다보고 거무지 있다 손 찔리라 하는 부모 없어요. 그 부모가 그 밤을 까서 알을 주게 되지. 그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어머니보다 더 사랑하니까. 자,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찾으세요. 그 문제는 언제든지 내가 잘못해서 생겼고 내 자손이, 내 조상이 잘못해서 생긴 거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실수로 남의 잘못을 내 앞으로 준 건 절대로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저에게, 여러분에게 준비해 놓은 복은 무한대가 준비되어 있어요. 그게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나의 복은 내대로 준비되어 있고 여러분 건 여러분대로 되어 있는데 누가 더 많으냐? 똑같아요. 공의, 공평한 하나님이라. 내가 하나님 사랑한 만큼만 딱딱 나한테 와요. 지금도 나한테 지금 안 온다. 사랑 안 해서 안 와요. 했는데요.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한시도, 어머님이 자녀를 제대로 사랑하는 어머님은 마음이 자녀에게서 안 끊어져요. 그 어머니의 마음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녀를 많이 놓으면은 흩어주다 보니까 관심이 적어요. 거기에 어머니들은 솔직하게 우리가 그래도 안에 안 들어가면 자녀에 대해서 편파적인 사랑을, 그 편애를 해요. 편파적인 사랑을 합니다. 큰 자녀가 좀 좋으면 둘째 걸 좀 싫어하고, 둘째 걸 좋아하면 셋째 걸 좀 싫어하고. 야곱과에서도 바로 그랬잖아요. 그 어머니가 그래 좀 싫어해요. 더 좋아하는 쪽이 있어요. 근데 이 그래도 안에 들어가면 그게 없어져요. 여러분 해보면 알지만은 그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 돈에 관심된 건 제일 저질이고, 자기 이름 내려고 하는 것도 저질이고, 하나님 함께하는 게 최고인데 이걸 모르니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고 자기 이름을 내려고 하다 보니 이름은 좀 내는 것 같으나 당장 자기 이름 낼수록 자식이 문제아로 확 바뀌는 걸, 집이 엉망인 걸 봐요. 아버지 이름 좀 났다 그러고 그 자녀들 결혼 제대로 해가 사는 사람이나 가정이 제대로 되는 사람 없어요. 왜 그러냐? 부모가 이름 낸다는 게 하나님과 원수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름 내지 말고 밤낮 어디서 뭐 하수구나 청소하고 살아야 되느냐? 아니요. 나는 낮추는 게 사 단계로 낮추는데, 이걸 낮추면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 맞추면 야고보서 사 장 열 절, 어머니보다 더 사랑하는 하나님이 우리를 왜 낮춰주려 그래요? 얼마든지 내가 높여주마. 근데 내가 올라가면 중간에 공허한 게 있어가지고 흔들려서 마약이나 이런 걸 먹어야 되고, 하나님이 높이는 거는 완전하게 높이기 때문에 흔들림이나 뭐 없이 반석 위에 높아지기 때문에, 그 야고보서 사 장 열 절 내가 너 높여주마, 반석 위에 높이기 때문에 마약이나 술이나 먹고 거기서 뭐 이상한 짓을 해가지고 술 먹고 운전하다 걸리는 거나 이런 게 없어지고, 어디 가서나 저분은 밑에서나 위에서나 반석이니까 누가 봐도 탄탄하고 안전성이 있고, 그분을 보고 아, 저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이 빛이 되는 우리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새벽의 도움이라는 게 엄청난 거예요. 누가 돕느냐? 어머니보다 더 사랑하는 분이. 자, 여러분이 어머니 사랑 받아본 분은 아시지만은 그 뭐 이 중에도 또 어머니 원망하고 불평하는 분이 있어요. 형님만 더 사랑하고 동생만 더 사랑하고 언니만 짜고 동생만 짜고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건 내가 삐뚤어서 한 소리고, 부모가 삐뚤 것도 맞아나. 부모가 예수 안 믿으면 다 그렇지요. 어머니 공평하지 못해요. 왜? 악인은 공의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잠언 이십팔 장 오 절에 보면 그 나라 정부가 잘 되느냐 못 되느냐, 정부가 뭐 할 적에 공의롭게 못하면 악인이요. 그러면 아, 이 나라는 어려움을 당하겠구나. 그 세계 역사를 보면 다 그렇고. 그러면 요번에 저 사람이 누가 대통령이 되었다. 어떻게 되겠느냐? 공의를 모르는 사람이다. 아이고, 그러면 또 나라에 또 어려움이 있겠구나. 공의가 뭐요? 옳고 그르고 분별하는 게 이 공의. 이게 어디서 되느냐? 그래도 안에 들어가야. 의인은 공의를 알고 악인은 공의를 모른다. 잠언 이십팔 장 오 절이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우리를 잘 되라고 가르치고 가르치고 하지만은 어머니 자신이 벌써 편견이 있다 이 말이야. 자식을 편애해요. 이건 더 사랑, 이건 덜 사랑하는. 야곱과 에서가 바로 그렇게 생긴 거 아니에요. 자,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사 단계 회개하면 내 마음이 반듯해지니까 죄지면 내 마음 파나요, 반듯하게 골라놔요. 전부 예레미야 십칠 장 일 장 다 파나요. 그렇게 죄 한 개 지면 죄 한 개 진 만큼, 자, 세숫대에 물 떠다 놓고 돌멩이 하나 떨어뜨리면 하나만큼 펄렁펄렁해요. 죄를 두 개 지고 두 개 떨어뜨리면 두 개만큼 물이 헐떡거려요. 그럼 물이 헐떡거리는 데서 내 얼굴을 봐도 도깨비가 지랬다 저랬다 하는 얼굴을 어머니나 우리 모두가 다 죄 짓을 때는 뭘 바로 볼 줄 몰라요. 어째 보면 이놈이 길어비고 어째 보면 짧아비고, 왜? 물이 흔들리니까, 마음이 요동이 있으니까. 그렇게 사람이 옳게 공평하지 못해요. 이걸 갖다 악인이라 그러지요. 그러면 세상 공부 뭐 하느냐? 그런 거를 옳게 그러게 성냥 한 개 훔친 거는 매 한 찰, 성냥 두 개 훔친 거는 매 두 찰, 이렇게 공의롭게 하려고 공부를 배우는데 그게 내 마음이 바르지 않으면 되질 않는다 이 말이야.
그 높이에 가로할자면 이랬다 저랬다 이런 게 나오니 남들이 볼 때 기준이 없다. 저 사람은 공평성이 없다. 그래 여러 가지로 불평을 하지요. 오늘 우리 부모들이 자식이 잘 되길 바라면서도 내가 삐뚤기 때문에 바로 못 길러서 자녀들이 전부 문제가 되지요. 지금도 여러분 대레비에 가끔 무슨 강좌한다 하는데 보세요. 질문 시간 되면 하나같이 훌륭한 척하지만 그 어머니들 질문이 전부 욕심을 바탕으로 하고 묻는 거 보면 에, 저거 사람 아니에요. 욕심을 두면 벌써 그 속에는 귀신이 장난을 하기 때문에, 이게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탐심은 우상숭배라 하나님과 원수기 때문에 그 탐심 욕심을 가지게 되면 사람이 옳고 그런 걸 몰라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무슨 복을 주려 그래도, 자 보세요. 집을 단층집을 짓을 때는 이게 어지간히 좀 삐뚤어도 서 있어요. 일 층이니까 모래 위라도 서 있고 반석에라도 서 있어. 그러나 무슨 일 나면 다 무너지지요. 그런데 이 삐뚤어진 것이 올라가면 갈수록 가만히 놔둬도 자빠져요. 그렇게 여기 위에 올리질 못해요. 그럼 여러분과 제가 뭐예요? 이 의인이 되어서 마음이 바르고 반석 위에서 공평하게 되면, 그리스도가 반석이니 고린도전서 열 장 사 절 사 단계 회개만이 반석이요. 그 반석 위에 지어놨기 때문에 얼마든지 빌딩을 하나님이 올려주도 여러분과 제가 안 넘어지는 집이 되니, 부모님이 자녀들 봐서 저 집 짓는 거 보니 자가 삐뚤게 지어 넘어지겠다. 못 짓고 그래요. 이 층 못 오길래. 일 층도 지금 넘어져가는데 이 층 하면 그냥 자빠져. 이 층만큼 사람 더 다쳐. 그렇게 일 층 그것도 떠더라고 부모가 무럭하고 바로 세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평을 갖다 물방울로 가지고 보기도 하고 이랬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든지 다 바르게 해서 바르게 올려주는 그분이 어머니보다 지금 이 새벽에 더 사랑하고 있다. 그렇게 오늘 종일토록 내 사는 게 어머니보다 더 사랑하는 그 하나님은 지금도 계시고, 저하고도 계시고 여러분하고도 계시고, 그렇게 하나님 난 붙들고 따라다닐래요. 그래 안 해도 요 안에 와 계셔. 언제? 회개기도만 하면 그분이 내 마음 생각을 지켜주기 때문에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이 일어나서 간다, 내게 아니요. 하나님의 생각으로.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전부 좋은 일. 전부 좋은 일이 일어나요. 안 좋은 게 생겼는데 그게 안 좋은 게 밤송이겠지만 속엔 좋은 거다 이 말이야. 그렇게 우리에겐 문제가 생기면 복인 줄 아니까 문제가 클수록 세상에 문제 크면 아이고 망했다, 이제 끝장났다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아니까 문제가 크면은, 밤송이가 크면은 밤알이 크니까 문제가 클수록 팔자 고쳤다. 이 생각이 다르고 말이 달라져요. 그러면 어떻게 팔자 고쳤냐? 아버지가 고쳐놓으니까. 밤송이가 아무리 커도 아버지가 까주니까. 그렇게 밤송이가 큰 것에 찔리면 죽지만은 이것이 나에게 복인 줄 알면 찔리는 게 아니라 알을 까서 먹게 된다. 누가 까주냐? 하나님이 까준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여러분 이 새벽에 도움 받음으로 만사형통의 복을 누릴 줄 믿습니다. 자, 찾은 게 뭐예요?
예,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자, 이거 엄청난 소리요. 제가 한번 봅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느냐. 그러면 여자분들이 가장 사랑을 많이 쏟을 때가 자기가 놓은 그 분신이 젖먹을 때, 젖 빠는 그때를 그 자녀를 제일 사랑한다. 이건 심리학 공부할 것 없이요. 다 기록해놨어요. 그 남자들이라도 알게 다 가르쳐줘. 남자가 뭐 안 나봐서 압니까? 어, 요 아버지 가르쳐주잖아요. 어, 젖먹는 자식 그때가 제일 자녀를 사랑할 때고 그 자녀가 제일 부모 사랑을 많이 받을 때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모와 자식 간의 최고의 사랑의 순간은 자녀가 어머니 젖을 먹고 있을 때. 그래서 미술이나 조각에 가보세요. 그걸 좀 아는 분은 애가 젖 먹는 걸 전부 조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 여인이 최고의 사랑을 내놓을 때고 인간이 어머니의 사랑 최고로 받을 때다. 그 성경 보면 다 같이 줘요. 그렇게 젖먹는 자식을 잊어버리겠느냐? 자기의 생명을 바쳐놓고 제일 사랑할 때인데 그걸 어떻게 잊어버려? 안 잊어버리지요. 그런데 젖먹는 아기를 떼가지고 가면 여자들이 미쳐버려요. 자기 인생을 다 뺏기버리거든. 사랑 나가는 데를 다 뺏겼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젖먹는 아기를 뺏어가거나 이러면은 여자들이 실성해져 버려요. 지정신을 못 차려서 정신질환자가 되어버린다. 그런 여인인데도 그 자녀를 내버릴 때가 있어. 언제? 배가 되게 고프면 잡아먹어버려. 배가 되게 고프면 팔아먹어버려. 배가 되게 고프면 놔놓고 딴 데로 시집가버려. 시집가는 게 뭐예요? 먹으러 갔다 이 말이에요. 목구멍이 포도채라 잡수러. 이게 부모라 고아원이 생겨요. 이 고아원 생길 거 다 같이 주죠. 자, 다시 봅니다. 여인이 어찌 겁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게, 불쌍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그렇다고 여자들이 다 알 내버리고 고아원 되도록 다 내버리고 가는 게 아니라 혹시 이런 여자가 있어. 혹시 배가 고프면 그럴 때가 있어. 그러니까 인간은 자식이 어머니 믿을 수 있어요? 이제 아시네. 혹시 내버리면 무죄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대상은 땅에는 없다. 자식 부모 믿는 거, 아이고 어리석은 소리 하지 마라.
만약에 자식이 어머니야 최고 사랑의 어머니만 믿는다면 그럼 죽고 난 뒤엔 무덤에 같이 들어갈 거예요? 어쩔 거예요? 송장 울리 메고 댕길 거예요? 안 된다 이 말이야. 혹시 너를 버릴지라도 나 하나님은 너를 안 버린다. 그렇게 혹시가 없는 게 하나님이요. 그렇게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부모도 아니고 성삼위 하나님이다. 성삼위 하나님이다. 이 하나님이 새벽의 도움부터 시작해서 오늘 종일 너를 돕겠다. 아니 어머니하고만 같이 가도 지금 뭐 우리는 이거 우리 어머니 뭐 전부 쌈지 해봐야 오백만 원도 없는데 우리는 이걸 알기 때문에 어머니 한계석을 알지만 깐난 애기들은 자기 어머니만 전능인 줄 알아요. 그렇게 어머니 손 끌고 구멍가게 가서 막 먹으려고 덤벼. 왜? 우리 엄마는 얼마든지 되는 거로. 이게 이제 커서 철이 들고 보니 엄마도 별 볼 일 없거든. 국민학교 때까지도 조금 어머니 아버지를 믿어요. 그것도 아버지 어머니는 존심이 그해가지고 돈 없다 소리를 안 하고 이놈아 내 주사 필요 없어 뭐 저거 이런 자기 변명의 쪼로 알을 갖다 뭉개비리요. 그러니까 미국에 가니 어느 목사님 아이가 참 똑똑하더라고요. 나 크가 돈 벌마 이런 거 살란다. 그 소리가 그 목사님 내부의 가들 얼마나 뭐 안 사준 소린지. 나 크가 돈 벌마. 아니 크가 돈 벌어가 장난감 사가 뭐 할 거요? 응? 회사에서 장난감 꺼놓고 힝힝 하고 앉았을 거요? 택도 없는 소리를 애는 한데 그놈은 하고 싶은데 부모님이 커서 사 뭐 어째고 자꾸 이러는 게 커가지고 돈 벌면 살란다. 그 전 따라가면서 들으니까 이건 내 가슴을 팍 찌른 소리요. 그리고 그걸 어찌 안 사줘요? 그 사달라 소리보다 더 무서운데. 그 남아라고요. 그게 문제요. 내 아이요, 내 아이. 제가 그런 마음으로 길을 다니다 보니 못 걸어 다니겠어. 가다 보면 전신에 그런 거요. 못 걸어 다니겠어. 그래 이 하나님의 복음은 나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남에게 유익, 남에게 기쁨, 그들도 구원받게 하는 거, 그 집이 행복하게 하는 거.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꼭 눈앞에 지금 계산으로 하려고 그래요. 그게 사 단계 해결 안 하면 그렇게 해요. 나는 월급을 백만 원 주니까 백만 원치만큼 일하겠다. 이거 망합니다. 십만 원밖에 안 받아도 천만 원치 일할 수 있으면 하나님이 지혜 주거든. 그래 하라 이 말이요. 그래 하면 누가 갚느냐? 하나님이 갚는다. 자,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이십삼, 아, 이십삼, 이십사 절 두 절만 봅시다. 석절 봐야 되겠구나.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부터.
자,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따라다니며 돕습니다. 나와 함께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조금도 나는 손해 없다. 어떤 분들 똑똑한 척하면서 내가 누군데 박사학위 가졌는데 나한테 월급을 삼십만 원 줘? 그러면 내가 삼십만 원쯤 하지. 망하는 짓 하지 말아요. 하나님이 지금 그걸 했어요. 미가서 육 장 구 절, 너 지금 닥친 그 일에 고통스럽더라도 넌 그거 순순히 받아라. 왜? 그거 하나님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면서 거기서 너 어찌하는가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 예수 믿는 사람이 어디 직장에 가거나 어디 사업을 하면요, 과연 저 사람 나중에라도 그 사람은 어디 있는가 찾아가지고 또 자기들이 썰락할 정도로 이렇게 살아야 빛이 나고 소금이 될 낀데, 예수 믿는다는 게 가면 손버릇 나쁜 짓 다 안 하나? 응? 예수 믿는다는 게 꼭 가서 보면 앞에서는 에이 해놓고 뒤에서는 딴 짓 다 안 하나? 모르나요? 주인이 바보 같아도 알게 돼 있어. 그렇게 예수 믿는다 하면 다시 에이 그 사람 이래가지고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소금 비치는 거 언제든지 필요해서 내가 무슨 일 하든지 그 사람은 그 전문이 아니지만 그 사람은 성실하니까 일단 격리라도 몇 개 해야 되겠다, 이래 부를 수 있는 사람이 되자 이 말이요. 이게 누구 거요? 내 거요. 거기 나무 집이 아니라 내 집이요. 그러면 내 거 같이 하면 하나님이 앞으로 너에게 내 거 같이 줄 텐데 나무 거 같이 하니까 전부 나무 거지 내게 되는 게 안 되었다. 이 예수 믿는다고 그래도 사 단계 회개한다고 누가 그런 사람 사 단계 회개한다 그래. 조금만 기분 나쁘면 시뚝삐뚝 그건 아니다 이 말이요. 아무리 억울한 소리를 들어도 감사하면서 때가 되면 다 밝혀주고 이건 하나님이 더 좋게 하려고 하는 거다. 그럴 때 더 성실히 하고 이러면 억울하니 뭐니 없이 성실히 하면 주인이 아, 저 사람 저 사람 저 예수 믿는 사람 사 단계 회개하는 사람 다르구나. 그러면은 그 사람이 어디 가서 뭘 하든 그때 그 사람 어디 있나 찾아가지고 또 데리고 가려고 그래. 자, 오늘 우리 이 복 받읍시다. 이젠 어머니보다 더 사랑하는 분이 나와 같이 다니면 절대 손해 안 비기 때문에 오늘부터라 새 출발하죠. 그럼 나 왜 안 되느냐? 지금까지 속이는 것만 전문으로 하고 시장 바울하고 백만 원 주면요 팔십만 원치 하고 닦아먹어버리고 이 따오짓 하던 거 이제는 진실되게 그대로 해놓으면 하나님이 내 복을 준비해놨다. 그러면 하나님이 준비한 복은 무한대인데 왜 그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띠먹고 평생을 망치는 그리로 왜 갈 거냐 이 말이요. 나도 자손이 망치는 길을 왜 갈 거냐 이 말이요. 제발 이제부터 우리 바로 삽시다. 이 믿음이 뭐요? 정직 아니요? 착한 거 아니요? 그렇게 살아보자 이 말이요. 손해보느냐? 아니요. 월급이 적어서 그랬습니다. 이유대지 마라. 그것도 감사히 받을 줄 알아. 미가서 육 장 구 절 그 일을 감사하게 받을 줄 알아라.
자, 이십이 절부터 시간이 없어 제가 봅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이중인격으로 놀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해라. 이 성실이 믿음이게 잠언 이십팔 장 십팔 절 믿음이니까 믿음으로 해라. 주인이 예수 믿든 안 믿든 악인이든 뭐든 나는 주님을 보고 계신다는 걸 믿고 그대로 해라. 그러면 이십삼 절 무슨 일을 하든지, 그렇게 어떤 형편에 무슨 일을 목수를 하든 청소부를 하든 파출부를 하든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하듯 하고, 마음 다하고요. 그러니까 마음이 깨끗해야 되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아라. 그러면 나는 씨가 빠지게 일하고 가가지고 월급은 적고 나를 몰라줘가지고 뭐 적은데 내가 씨가 빠지면 나만 손해 아니냐? 아니다. 이십사 절 이는 네가 행동하고 뭐 한 그 유업의 상을 주께 하나님께 받을 줄 알아라. 응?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기 때문이다. 네가 사 단계 해결하면은 나는 여기서 십 원도, 요셉이 그렇게 월급을 십 원도 못 받았는데도 뼈가 부서지게 가정 총무가 되도록 일했다 이 말이야. 그 인부들 많은 사람 중에, 조금은 많은 사람 중에 일 등으로 책임자 되도록 월급이 뭐 있어? 십 원도 없는데 뼈가 부서지게 했다 이 말이야. 그러자면 그래도 이름으로 욕 먹어요 안 먹어요? 이제 아시네. 그렇게 직장에 가서도 이 새끼야 잘난 척 하지 마라, 알랑 떨지 마라, 별의별 모락 중상 욕을 먹지만은 그게 복이다. 그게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사 절 아니요. 너희가 이렇게 살면 하나님 같기 때문에. 저는 이런 말씀 깨달아 먹고 난 다음부터요. 왜 길 가다가 눈에 보이면 그래 하느냐? 지금 길 가다가 아버지 일에 바삐 가야 됩니까? 여기에서 지금 머물고 가야 됩니까? 그러면 사람 목숨에 가는 건 천하보다 귀하니까 그게 첫 번째예요. 그러면 그럴 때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 일하는 거 손해비요. 나만 손해봐? 월급은 찌꺼기게 주던데 쎄 빠지게 내가 뭐 하려고 해? 내 복 받자 이 말이야. 내 복 받자. 자, 예수 믿는 분 우리 바로 삽시다. 이 새벽의 도움으로 오늘도 승리하고 자자손손에게 복 물리주고, 이렇게 될 때 불신자 그분 주인이라도 예수 믿는 분 달라. 다르게 자꾸 도우면 결국 주님 앞에 돌아오게 돼 있어. 그래서 로마가 기독교 국가로 바뀐 거예요. 처음에야 잡아 죽였지만은 죽여도 용서를 하니, 복수를 하는 게 아니라 용서를 하고 잘 되길 빌어주니 결국 로마가 기독교 국가로 바뀌다. 우리도 바로 그렇게 살자. 절대 손해 없다. 지금도 하나님은 나와 동행하면서 어머니보다 날 더 사랑해 주니 여러분, 나는 뭐 불행하다고요? 어머니보다 더 사랑하는 전능자가, 만복의 근원인 그 하나님이, 머리 좋게 해주는 그 하나님이, 어려움을 복으로 바꿔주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복 다 받아요. 어, 주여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도움 다 받아요. 어, 주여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하나님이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만족 주는 하나님과 오늘도 함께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럴 때 여러분은 어머니 어디 계셔? 좀 만져봅시다. 하나님 어디 계셔? 만져봅시다. 요 안에 들었어. 그거 간다고 또요 면도칼리 째가 안에 만지지 말고. 안 만져져. 만지면 여러분이 붙들고 있어야 되는 게 힘들어. 만질 때 붙들고 있다 놔버리면 잊어버려. 그렇게 내가 안 붙들고 있어도 같이 계셔. 최고복 받으세요. 옆에 인사하세요. 최고복 받으세요. 최고복 받으세요. 최고복 받으세요. 최고복 받아요. 최고복 받으세요. 더 잘 됩니다. 더 잘 돼요. 다 같이 기도드립시다. 아버지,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머니보다 나를 더 사랑한다는 것, 이 엄청난 축복의 약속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종일토록 저와 동행할 걸 믿습니다. 아버지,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 보고 하지 말게 하옵시고, 눈가림만 하지 말게 하옵시고, 가장 정직한 진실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게 하시사, 나는 월급이 적은 게 월급만큼 일한다는 악인 되지 말고 나에게 준 하나님의 지혜 지식 그 좋은 것으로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사 불신자의 가정도 더 잘되게 하옵시고 남에게 유익을 주게 하나님이 주는 그 유업의 상을 다 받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반드시 더 잘 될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